오늘은 좋은 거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응. 좋은 거?
대박나는 띠 준비했습니다.
응. 대박나는 띠? <laughs> 아, 이게 맨날 대박나는 띠 이렇게 하면 걱정인 게 뭐냐면 항상 돈만, 금전 이런 것만 생각을 하시거든요.
당연하죠.
어, 근데 물론 잘 되면 금전도 따라오게 돼 있는데 대박나는 띠에도 뭔가 열려야 돈도 따라오잖아요. 근데 돈은 좀 나중에 오, 온단 말이죠.
음,
그래서 아니 대박 난다더니 올해 아직 돈 안 들어왔는데요 <laughs> 이러시는 분도 있거든. 그래서 너무 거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대박 나는 운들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조금 집중을 하셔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정도, 세 가지 띠가 있는데 첫 번째 원숭이. 응. 이 원숭이는 제가 띠별 영상에서도 사실은 삼재가 들어오면서 대운이 들어왔다라고 올 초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삼재의 관재수, 사건 사고수가 좀 많이 있다 보니 어, 좀 힘드셨지만 그래도 제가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을 봤을 때 원숭이띠들이 그래도 잘 견뎌오고 잘 버텨왔어요. 근데 사실 이 원숭이띠들이 어, 우리가 말하는 고란살, 어, 그러니까 외로운 사주, 어, 그리고 결혼을 하더라도 조금 음, 외롭게 사셔야 되는, 뭐 이혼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결혼이 굉장히 늦어진다든지 요렇게 좀 외로운 사주들이 많고 인복이 사실은 많지 않아요. 그리고 자수성가를 좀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다 해야 되는 분들이다 보니까 참 힘든 띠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분들이 어 진짜 하반기가 들면서 어 정말 모든 기운이 나를 향해 있거든요. 귀인복 너무 좋아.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날 도와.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딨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는데 어 이거 이렇게 해봐라. 이거는 잘못됐다. 이건 이렇게 하면 더 좋다. 이렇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 어? 뭐 이렇게 일러주시는 분들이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는 그 전에 사실은 노력은 굉장히 많이 하는 원숭이띠거든요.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되게 까불까불하고 노는 것 같고 건성건성하는 것 같지만 이 내면을 들여다보면 스스로는 되게 혼자서 열심히 하는 스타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노력은 했는데 그동안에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 나를 드러낼 기회가 없었어. 나 혼자만 나무를 타고 있는 거지. 관객이 없어. 근데 이제는 나 혼자 조금 뭐 상, 여기 나무 꼭대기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여기 올라왔는데 잘한다 해주는 사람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그런 기운을 같이 북돋아주는 사람이 생기고 기인이 생기다 보니 일도 많아지고 활동도 많아지고 뭔가 새롭게 준비하고 공부할 수 있는 게 많아져요. 그래서 많이 활동하세요. 그 전에 이런 것도 하, 내가 이거까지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걸 해도 될까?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 괜찮아. 무조건 해. 무, 진짜 제 말 듣고 무조건 하세요. 그래서 어, 이분들은 그동안에, 그러니까 횡재수가 좀 있거든요. 근데 이 횡재수가 느닷없이 아무 느닷없이 뭐 복권이 생기나 이런 횡재수가 아니라 정말 그동안에 노력해왔던 거에 대한 대가가 한꺼번에 오겠다. 그래서 이분들은 진짜 노력 없는 대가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마, 이 말들이 있잖아요. 정말 노력에 대한 대가가 정말 어, 그동안에 안 왔던 것들이 쌓여서 한꺼번에 한 방에 온다. 그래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어, 범띠. 야, 이 범띠들 맨날 선생님, 저는 언제 잘 되나요? 범띠 맨날 왜 맨날 이렇게 힘든가요? 이러신 분들인데, 사실 이, 이 범띠분들도 본인들이 뭐 역량이 안 돼서 아니면 본인들의 능력이 안 돼서 이런 것들보다는 그동안에 보면 주변에 사람이 됐던 어, 주변의 어떤 상황들로 인해서 내 손발이 좀 묶였다? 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내 잘못이 아닌데 내 능력을 펼쳐보지도 못하고 시작도 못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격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어, 너무 화가 나고 이거 어디다 뭐 어디다 얘기할 데도 없고. 근데 사람들은 어, 왜 이렇게 쟤는 이렇게 일이 안 풀려? 맨날 이런 얘기만 하고. 이게 범띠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 문제는 뭐냐면 이 범띠들이 너무 사람을 믿어요. 그러니까 되게 강해 보이는 띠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의심도 많아. 의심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한번 믿어야 되겠다라는 사람한테는 의심이 일도 없어. 그러다 보니 그런 것만 믿고 가다가 내가 진짜 뒤통수 맞는 격이 많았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었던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범띠분들이 조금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어, 하반기에는 진짜로 어, 나한테 이 묶여있던 거를 끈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생기고, 어, 정말 해봐 하고 이렇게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기인복이 있습니다. 이분들도. 그래서 사람으로 그동안에 상처받았던 부분들, 사람으로 어, 힘들었던 부분들이 오히려 하반기가 되면서 사람으로 이거를 치유를 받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래서 인연법도 좋습니다. 만약에 어, 좀 아직까지 혼자 있으신 분들이다 이러면 어, 연인도 생길 수 있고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운기도 들어있으니 어, 이제는 좀 웃는 날만 있으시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는 어, 그동안에 못했던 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거는 좀 마음껏 펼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금전은 원래 벌었어요. 근데 이분들도 손이 커. 범띠들이 금전을 이렇게 좀 많이 흩어지는 것도 있지만 이분들 자체가 손이 커요. 그래서 쓸 때는 좀 팍팍 쓰고 또 자기에 대해서는 아끼지 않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지출 관리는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범띠분들 그동안에 내 마음대로 어, 할 수 없어서 답답했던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마음껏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니 권력도 생기고 이제는 명예도 생기고 그런 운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어, 마음껏 펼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두둥. <laughs> 닭띠. 어, 닭띠분도 좋습니다, 여러분. 와, 이 영상을 보면서 설마 하고 있다가 닭띠분들 진짜 박수를 치실 거야. 이 년, 이분들이 이 오 년 삼재, 뭐 칠 년 삼재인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의 힘듦도 있었지만, 어, 이분들은 좀 집안의 우환가안이 좀 많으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집안으로 누가 아프다든지, 집안으로 누, 어, 어떤 초상이 나서 좀 힘겨운 이별을 하셔야 된다든지, 어, 뭐 본인의 건강이 좀 안 좋다든지 이런 수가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뿌려놓고 시작은 했는데 그런 주변에 뭐 아니면 가정의 어떤 가족의 이런 우한 가안들 때문에 확 펼치지 못했던 거지. 그래서 나 도대체 진짜 날, 나는 왜 이러고 살아야 되지? 나는 왜 내 맘대로 못하지? 난 도대체 여태 뭘 하고 산 거지? 라는 회의감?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드셨을 거라고 봐요. 근데 좀 많이 다 내려놓으신 분들도 많이 봤어요. 난 이제 안 돼요, 선생님. 난 이제 포기해요. 이러신 분들 많거든요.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했잖아요. 지하로 내려갔다 올라오기만 하면 된다니까. 이제 내려갈 대로 다 <laughs> 내려갔어. 여러분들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희망을 가시, 이제 올라오기만 하면 돼. 근데 어렵지 않다. 그러니 조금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어, 재물복과 인복이 좋습니다. 요, 좀 요번에 대박나는 띠들은 전체적으로 어, 인복이 좋아요. 인복이 생겨요. 귀인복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재물복도 좋지만 인복이 생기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이 귀인이 생기는 게. 근데 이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장사를 하시는 분들, 뭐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좀 접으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많고, 어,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상황을 정리 못하고 어쨌든 끌어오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제는 장사, 사업 하시는 분들이라면 직원이 좀 변동이 되거나, 그리고 변동이 안 돼 본인들이 생각하시고 있으신 분들은 빨리 바꾸세요. 그 다음에 어, 내부의 어떤 뭐 인테리어를 바꾼다든지 어떤 뭐 아이템을 바꾼다든지 이런 새로운 변동으로 인해서 내가 계약이 성사가 되고 새로운 거래처가 생기고 어, 새로운 손님들이 생기고, 좀 주춤주춤 하셨던 분들은 이걸 새롭게 좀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겠어요. 인테리어를 조금 하신다든지, 뭐 꼭 돈을 많이 들여서의 문제가 아니라 조금 화분이라도 좀 갖다 놓으시고, 예를 들어서 뭐 메뉴판도 좀 정리를 하시던지 이렇게 조금 바꿔보시고, 특히나 같이 일하시는 분들을 좀 바꿔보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사람의 운기가 좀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칠월부터 십이월 때 갈 때까지 점점 좋아지는데 그동안에 지하에 있다 보니 마이너스가 많았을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채워지는 그런 시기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닭띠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원숭이띠, 범띠, 이 닭띠분들은 새롭게 어, 주변의 사람들이 정리되고 새로운 기운이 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대운을, 대박나는 이 기운을 잘 잡으시고 정말 화이팅 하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